이제 저, 저, 햄버거, 햄버거 가게 말을 해드리다가 저, 저, 햄, 곡소리에 햄버거가, 곡소리 햄버거 가게 가고 싶어요.
응?
팡팡팡 눈이 오는 성강절 오대양 미리 하얗죠. 예쁘게 장식한 누리에 빨강색 돌장발
통장말.
산타 할아버지는 루돌프와 함께 눈썰매를 타고 어떤 선물을 주실까? 멍멍 눈이 오는 성강절 우리랑 미리 하얗죠. 예쁘게 장식 예쁘게 장식한 양말에 선물이 있을까? 멍멍멍 눈이 오는 성강절 우리랑 미리 하얗죠. 예쁘게 머리밭에 놓은 빨간색 주머니 산타 할아버지는 루돌프와 함께 눈썰매를 타고 어떤 선물을 주실까? 방방방 눈이 오는 성간절 온 세상 미리 하얗죠. 트리에 걸어온 낭만의 선물이 있을까? 개깍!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없는데? 어, 어떡하지? 산타 할아버지 안 왔나 봐. 아무것도 없잖아. 그거 쓰레기야, 쓰레기. 엄마가 봉지 모아놓은 거. 어딨지? 여기는? 여기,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는?
이거 준현이가 만든 거예요.
아, 그래. 중현이가 엄마한테 선물 준비한 거야, 이거 그러면?
네.
이거는 누가 준 거야?
저도 몰라요.
이거 산타 할아버지가 중현이 집에 왔었나 봐.
이에피.
비에피 써있어?
응.
중현아, 산타 할아버지 중현이 집에 왔었나 봐.
엄마, 엄마, 뭘, 못, 못 웃는 줄 알았어요?
어? 응. 어제 중현이, 이씨. 그 뭐야? 뭐야? 우와! 중현이가 좋아하는 책이다. 무, 무슨 책이야?
이건 세계 나라 사람.
<gasps> 대박.
어디 나라, 어디 나, 어디 나라 가고 싶지 해요.
응, 한번 해봐. 우와! 네팔 나왔다.
저 이거? 저 이거요.
응.
어, 이거 뭐야?
뭐야?
준우가 좋아하는 뽀로로.
중현이가 좋아하는 뽀로로였어? 뭐야? 어우, 손 왜 이렇게. 뭐야? 무슨 선물일까?
제가,
응? <gasps> 조금 힌트 나오는 것 같아.
제가 이렇게 해서 뜯어볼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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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너무 궁금하다. 뭐야, 중현아?
아, 나라는 햄버거 자판기예요.
우와! 이거 중현이가 갖고 싶었던 거 아니야? 이거 맞아? 중현이가 가지고 싶었던 거?
네.
아, 이건 엄마 선물인가 봐. 아싸, 내 거. 이거 엄마 거지?
응?
그러면? 이거 누구 거야?
그거, 그거.
어? 중현이 거야? 저거는 뭐야? 저것도 한번 열어보자. <laughs>
이건 만화는 같은 거게.
진짜? 아, 그게 엄마 건가 봐.
이, 아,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엄마 거.
중현 산타 할아버지가 오늘은 선물을 엄청 많이 주신 것 같아. 산타 할아버지가 중현이 선물 몇 개 주셨어요?
음, 한 개, 한 개, 두 개, 세 개.
응, 응. 아! 중이 기분 어때? 중현아, 세 개 선물 받으니까 중이 기분 어때? 응?
저, 저, 저 이거 누르기 싫으니까 안 눌러서 할래요.
응? 그래, 알겠어. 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많이 주니까 기분이 어때? 응?
저는
응.
아까 여기 쿠키 만든 거.
중. 중이 기분 좋아, 안 좋아? 응? <laughs> 아니, 그 포즈는 뭐야? 산타 할아버지 고마워요 해야지.
산타 할아버지 고마워요.
엄마 보고서 해줘.
산타 할아버지 고마워요.